어떻게 죽여야 될까? 아, 김온다. 김오면 재미없지 너도. 어때? 얍살 플레이. 질러? 가드를 안하지 짜식아. 질러! 안 질러? 지르게 만들어주지. 제 말이 맞죠? 지른다고. 아니 명색이 대용기 아닙니까? 아야. 야, 리치 차이 봐봐. 이거 어때? 피해주고요. 아, 이기려고? 오, 예. 뒤로 간다. 피해주고요. 샤르. 잡아버리고 심리전. 안되죠. 너가 내 야마치키 상대로 네미스를 조무술. 아, 기아꺼. 샤르. 야, 내 기무러네. 야, 굉장히 짜증나지 않니? 어, 저, 어, 다행이다. 아, 왜 무슨, 무슨 안 나가? 게임 끝난 건데. 조심해야겠네요. 아야. 잘 먹네? 폭탄 박치기. 질러! 질러? 큰일 났는데요? 아, 안되죠. 두 번 실수는 없다. 아, 같이 맞기 나쁘지 않아. 라이프 어게인. 질러. 까비. 강으로 질러 쓴, 쓴다고 모드를? 모드 다 쓰면 어떡해. 기업 쓰면은 뭐, 뭐 니가와의 밥이지. 네미스만큼 니가와 약한 캐릭터 없거든요? 샤르. 아, 아파요. 안되죠. 잡아? 샤르. 또, 오. 아야. 잘했네? 샤르. 어쩔 거야? 또 질러? 그럼 뭐 죽는 수밖에. 하나 둘 셋 넷 다요. 칼빵. 끝났죠. 뭐 근데 이미 피가 블루마리가 없어가지고 뭘 하든 힘들긴 했다. 아이 아파. 오, 뒤질뻔. 샤르. 어딜? 어때? 괴롭지?
이게 막히네요? 어우. 불러? 건방지게? 형님? 와, 죽었다. 콤 어떻게 해야 될까? 깜짝이야. 뒤질 뻔. 오우, 쉣. 야, 위기다. 진화해, 드디어? 어, 실수? 실수를 놓치지 말고 받아 먹어야 되는데? 좆됐다. 어, 살았네요? 와! 점프. 와, 굴러? 내가 뱀프스 할까봐? 아, 아파. 샤르. 이게 더 빠르죠? 내가 말을 잘 안 하는데 이 뱀프사가 있잖아요. 역대급 뱀프사예요. 다른 시리즈 뱀프사는 이게 발동이 구 프레임인데 얘는 칠 프레임이에요. 칠 프레임. 존나 빨라요. 다른 시리즈 야마츠키 하다가 이천이 웬 뱀프사 써보잖아요? 체감 확 된다니까, 이 프레임? 또 질러? 근데 난 실수했네? 아빠. 오, 예. 샤, 어, 형님? 일로와. 광기. 이거 상대방이 캐치하면은 인정. 캐치할 줄 아나요? 아, 늦었어요. 그럼 뭐, 죽어야겠지? 샤르. 안 돼. 샤르. 이렇게 하면 어쩔 건데. 안 돼. 광기. 와, 광기 좋다. 슈퍼블록님 어서오세요. 어, 왜 강선 이상하게 나감? 이게 야마츠키 원거리 강펀치가 좆구려가지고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얼씨구. 캔슬이라도 됐으면 정말 좋았는데. 샤르. 아프지? 자, 잡히고. 태클. 뛰어? 짱나지? 어, 뒤질뻔. 샤르. 또. 아플걸? 아야, 나도 아프다. 한격기. 안 질러? 아야, 아파요. 피해주고 샤르. 어쩔 건데? 아, 기회를 날렸네, 상대방이. 어쭈. 또 질러?
그럼 뭐 작별이지. 끝났죠. 일로와. 와, 씹히네? 냄새에 대해서 알고 있구나. 하긴 뭐 너도 주캐가 냄새니까. 찔러. 안돼. 제가 말했죠? 육이라고. 어, 질렀다. 다이너마이트 스윙을 지를만한 이유가 있었나? 어, 뒤질뻔. 아, 따. 안 맞네. 맞네요. 나 뭐하냐? 나 이런 실수 한 번도 한 적 없는데. 어, 너도 실수. 뛰어. 내가 실수 안 했으면은. 그래 안 그래? 불러. 너 귀엽잖아. 찔러. 좋아요. 압박이죠? 야, 지는 거 아니지? 상대방 기가 모일 텐데 이제? 잘 먹는다. 아, 끝났죠. 물론 저도 오래 한 건 아니고. 네. 아니 근데 블리자드 잠깐 빨았을 때가 뭐냐, 스타 투 나왔을 때. 스타 투 굉장히 재밌게 봤거든요. 아, 카오스도 스타 베꼈죠. 그러고 보니까, 아 근데 또 그렇게 따지자면은 도타도 베꼈죠. 다 베꼈어. 도타도 에이오에스 베꼈잖아. 스타 유즈맵. 뭐 기타 등등. 근데 라이엇은 정감이 안 가. 죽나요? 아, 실수. 앞시 샤르. 와, 거기서 안 질러? 안 되죠. 아이 아파. 이거 니가 빠져나가면은 쌉인정이다. 나갈 수 있니? 뭐 빠져나가죠. 자, 십 대 오 끝.